위아래로 이렇게 들이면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잘 움직여요. 오, 잡아먹겠다. 너희들을 잡아먹겠다. 어? 친구들이 안 보여? 여기 있죠. 짜잔! 이번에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친구들, 이 티라노사우루스는 육식 공룡의 최강이에요. 왕이에요. 왕. 가장 강력한 공룡으로 알려져 있죠. 자, 특징적인 부분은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도 있고, 그리고 짧은 손과 엄청 굵은 큰 다리, 엄청 긴 꼬리까지 짜자잔 보여지지 않나요? 우와, 이게 화면에 다 잡히지가 않아요. 친구들한테 다 정확히 보여주고 싶은데. 자, 이 친구는 이렇게 고개를 들어주면 이렇게 높게 올라가요. 머리가 잘렸어. 그리고 입도 크게 쭉. 자, 친구들, 티라노사우루스는 육식 공룡이고 짧은 손은 그냥 약간의 균형을 잡기 위한 신체지 않을까요? 자, 이 친구는 꼬리를 이용을 해서 균형을 잡는다고 해요. 근데 이렇게 몸집이 크고 무겁잖아요. 달리기가 정말 느릴 것 같죠? 하지만 절대 그건 방심이에요. 엄청 빠르게 달려간대요. 이 친구는 입을 크게 벌려서 초식 공룡, 육식 공룡 상관하지 않고 잡아먹는데요.
어,
정말 무서운 공룡이에요.
이거?
자, 이 친구 한번 얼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. 우와, 정말 무섭게 생겼어요. 자, 과연 입은 또 얼만큼 벌어지는지 한번 볼까요?
감자다.
자, 티라노 우리가 친구들한테 소개를 하는데 가만히 있어야지.
감자야.
자, 한번 입을 벌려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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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우와, 모사사우루스보다 더 크게 벌려져요, 친구들. 자, 그리고 이 티라노 렉스는 또 하나의 기능인데 바로 자, 안쪽을 살펴보면 구멍이 있어요. 공룡을 잡아먹으면 쏙 몸 안에 들어간대요. 그리고 이 엉덩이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죠. 여기에 공룡들이 나와요. 자, 한번 가위가 해볼까요? 그래서 준비한 게 있어요. 짜잔! 친구들, 아기 티라노예요. 당연히 티라노가 티라노를 먹진 않지만 친구들한테 잘 보여주기 위해서 공룡 메카드에 있는 이 티라노를, 공룡 친구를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.
이제 밥 먹어야지. 암. 예준아, 콩나물국 맛있어요?
자, 그럼 한번 넣어볼까요? 과연!
나 이거 문어 먹어야 하는데, 문어.
문어?
하나, 둘, 셋, 짠!
문어 먹고 싶다고?
나 이거 문어다.
짜잔! 보이나요?
문어 먹고 싶다고?
어때요, 친구들?
문어가 먹는 거야?
보이지 않나요?
응.
음,
신나게
이거 문어로 먹는 거야.
그리고 이렇게 먹이를 먹어요.
문어가 콩나물국 좋아해?
응.
봤어요?
음, 나 처음 알았네.
야호!
아, 예준아 천천히 먹어. 예준아 안 뺏어 먹어. 손도 내려놓고 이거 이렇게.
응.
뭐지?
광고, 광고. 배부르면 그만 먹어도 돼. 그만 먹을까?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. 엄마가 해준 것보다 아빠가 해준 게 더 맛있지.
응.
엄마 맛없지, 엄마 한 거.
맛있어.
엄마도 맛있어?
응.
응, 응, 거짓말쟁이. 천천히 먹어, 예준아. 응, 안 뺏어 먹어. 천천히 먹어. 안 주워 먹어도 돼.
물속에 있는 공룡을 다 먹으니까 이제 먹을 게 없네. 안 되겠다. 육지로 가서 사냥을 한번 해볼까? 연차, 연차, 연차.
그만 먹을 거야?
응.
응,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
다 가준다.
네, 많이 먹어야지.
여기 보고 잘 먹었습니다.
다 가준다.
여기 보고 잘 먹었습니다.
다 가준다.
아.
좀.